밥 해놨으니까 이거랑 해서 일단 먹자 그러면.
언니 오이김치가 환상이야. 오이김치에다 밥 먹자.
응, 알았어.
어머 세상에. 이거 맛있는 이거
와, 이거 진짜 맛있겠다. 어, 냄새.
맛있는 냄새 나지?
응, 응, 응.
응, 진짜 맛있어.
응.
언니가 먹어본 오이김치 중에서 맛있을 거야 이게.
알았어, 알았어.
<laughs> 음.
아이, 누가 해준 건데. <laughs> 아유, 오래 살다 보니까 이런 날도 있네. 안 그래도 배가 너무 고파가지고. 너 일 잘하니?
절대 못하지. 아유.
나 설거지는 잘해.
어, 반갑다. 반갑다, 친구야. <laughs> 어머 세상에.
어머 세상에라는 말밖에 안 나와.
어, 맞아 지금.
계속해서 어머 세상에, 어머 세상에, 계속해서 어머 세상에.
어. 어머 세상에. 아유. 싸가지고 온 거라 해서 어머 세상에.
어, 맛있게 먹겠습니다.
오늘 첫 만남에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 무시래기.
음,
시래기.
예, 무시래기.
무시래기.
음.
무시래기 맛있지.
음, 이거 무시래기.
음, 오자마자 밥도 얻어먹고 몸에 좋은 것도 먹고.
음. 야, 진짜 영란이가 이렇게 바리바리 싸갖고.
우리 아니면 다 굶을 뻔했어.
음.
어, 그랬어?
음.
그럴 것 같아서 내가 언니들 먹을 거를 책임지겠다, 아마.
음.
음.
아무리 생각해봐도 내가 하는 게 제일 나을 것 같았어.
음. 음. 음.
내가 하는 게 제일 나을 것 같았어.
음.
왜 날 쳐다보면서 그래?
난 있잖아.
음.
혜은이 언니 옛날에 미역국 끓인 거 보고 기절했어.
음.
왜?
어우, 그, 어머.
그럼 너 여기서 같이 사는데 여러 가지 문제가 많다, 너.
어? 배, 배울게요. 배울게요.
그러니까요.
설거지는 다 저한테 맡겨주세요.
그게 만만치가 않을 거려.
음.
아니요. 아, 얼마든지 많아도 뿌덕뿌덕 소리 나게 할 거예요.
어, 그래.
언니 또 남해 내려오고 싶은 이유 중에 하나가 이렇게 밥을 같이 먹잖아.
음. 음.
그게 참 좋은 거야, 그치?
음.
혼밥하면 이
아유, 그래. 너 이렇게 혼자서 있으면 아무렇게나 먹게 돼.
아무렇게나
이 접시 하나에다가
밥, 김치, 뭐 생선 조금, 나물 이렇게 해갖고 나는 테레비 앞에 앉아서 먹어.
음. 혼자서 텔레비전 보면서. 음.
어머, 다 그렇구나.
어, 텔레비전 앞에서 먹어.
음.
난 나만 그런 줄 알았더니.
나는 처음에는 텔레비전 키다가 이제 거울 앞에서 먹기 시작했어.
음.
맨 처음에 진짜로.
같이.
응, 같이 그냥 이렇게 우선은 이렇게라도.
야, 대박. 나 그 생각은 안 해봤어.
그거 괜찮은데?
음.
어.
그러니까 벌써 언제냐, 내 삼십 꽃다운 때부터 그랬단다.
아.
어머 세상에.
<laughs> 음.
어머 세상에.
야, 진짜. 다 다시 모여서 이렇게 또 어, 먹게 됐네. 같이 밥 먹는 사람들을 식구라 그러잖아. 같이 밥을 먹는다는 게 정말 아주 소중하고, 아, 같이 밥을 먹어서 식구구나, 이런 거를 새삼 느꼈어요.
꼭 말을 한다고 그래서 서로가 교감하는 건 아니라고 생각해요. 무언가를 같이 함으로 해서 그거에 대한 거를 공통점으로 놓고 서로 교감하는 거죠.
즐겁게 같이 산다는 거가 어, 사람이 살아가는데 커다란 어, 그 힘? 살아가는 어떤 그 원천이 된다라는 걸 이 프로그램을 통해 가지고 좀 어, 보여줬으면 좋겠어요.